It's a lot of money for people like them. Suppose they want to stop here.
The players down there haven't made it this far by killing each other.
아. 치즈큐브. 네가 그렇게 먹고 싶어하던 치즈큐브. 이거 떨어지다. <laughs> 동생 거 갖고 나왔는데. 뭐 먹을래 이제?
일단 가볼까? 사람들한테는 이런 거 이거 해골 주지도 않았어.
맛있어?
아, 이거 이 오리를 뽑고 싶었어.
감동이야.
근데 얘 병아
안 나온 거야. 세 번 다 뽑았는데 근데 세 번 다 이게 나온 거야. 씨발.
어. 전교 2등이 1등 하고 싶어서 뒤에서 1등을 밀어서 1등을 죽인 거야. 그래서 그 시신을 리락쿠마 그 짙은 색깔 있잖아. 거기 안에다 넣어.
우리를 회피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명란 발라져 있는 게? 그거 맛있다.
맛있어.
먹었어? 혼자 먹어?
엄마가 사준 거야.
맛있겠다.
두 개 시켰는데 다 먹었어.
인간 대장이는
그건 학교에서 연락 오고 이런 일은 없어야지. 너 화났지?
이거 봐요. 야하. 야, 뚱땡이.
Before and after로.
落到座椅夹缝内，请务必不要移动。
밥 언제 줘? 안 먹고 싶어. <laughs> 아니, 지금 이걸로 이렇게 게임하고 있어. 택시 타자 하오.
아, 우리가 잘못 찍었다고 생각했나 봐.
아. <laughs> 아니, 이렇게 맘대로 내려주면 어떡해. <laughs> 응?
화글러. 와.
너무 가짜 리액션 아니야?
아니, 초록불이라고.
그니까. 노인들은 봄나지도 못하더니.
어, 내 건 이거야. 아, 귀엽다. 와.
배에 힘을 빡 주고 다녀야.
아, 내 말이. 압도당한다. 박성호 한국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있었네.
아, 박성호 착한 줄 알았더니 상하이 따라왔네. 만약에 효과가 좋아도.
이게 레알 조싸 조심. 느껴지는 오이의 향.
<laughs> 맡아보세요. <laughs> 오이 맛밖에 안 나는데? 아, 뒤에 좀 짭조름? 나쁘지 않은데?
응.
오이를 좋아해서 그런가? 너 오이 좋아해?
아무 생각 없어. 자스민?
어? 아!
아.
짠. 짠.
짜짜짜. 내 옆에 온도어 있는 거 싫어잉?
안녕하세요.
우리 나갈 때 혹시.
아, 싫어.
개맛있겠다, 이거.
아니, 이거.